저 바다 너머 그리운 나라. 지난 2월 1일부터 상영되고 있는 이승만 전 대통령의 일대기를 그린 건국전쟁이라는 다큐 영화의 관객 수가 100만 명이 넘어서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하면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다. 이승만은 24세의 고종퇴위 운동으로 체포되어 사형수로 한성감옥에 갇혀 있을 때 목에는 칼을 차고 발에는 족쇄를 차고 손에는 수갑을 찬 형편에도 영어 성경을 공부하고 그 후 무기수로 감형되어 영한사전을 만들었다고 하니 범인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이겨낸 사람임에 틀림없다. 5년 7개월 복역 후 출소되어 미국 유학을 가서 5년 만에 조지 워싱턴대 학사, 하버드대 석사, 프린스턴 대학에서 정치학 박사학위를 받았으니 비상한 두뇌에 초인적 노력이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겠다. 미국의 역사, 정치, 철학 등에 해박한 이승만의 지성과 비전에 미국인도 압도될 정도였다고 한다. 미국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국제 정치 외교에 아주 밝아 국제 정세의 판을 잇는 안목이 남달랐다. 그는 미국 각계의 지식인, 정치인, 언론인 등의 지도적 위치에 있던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일본의 미국 침략을 사전에 경고한 것으로도 아주 유명하였다. 처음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으나 진주만 기습 공격을 당한 미국은 이승만의 안목을 높게 평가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한국의 독립을 위한 과정에서 때로는 정계 거물과 미국 대통령에게도 맞서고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고 설득하려고 하였고 영향력이 큰 신문에 기고 및 강연을 통하여 한국의 독립을 역설하였다. 국내외적으로 이승만은 교육과 외교활동을 통한 독립운동을 추구하였고 김구를 중심으로 한 임시정부의 대부분은 무장투쟁을 통한 독립운동을 추구하였다. 독립운동 노선이 다름에 따라 서로 갈등과 대립으로 하나가 되기 어려웠다. 해방 이후에도 이승만과 김구는 다른 길을 걸었다. 이승만은 국제 정치의 흐름에 밝아서 공산 세력의 반인간적 행위와 것과 속이 다른 여러 해악을 간파하고 이미 동굴아파에는 공산 세력에 점령당하는 현실을 목도하였던 것이다. 이승만에 대한 평가는 총체적, 실증적, 균형적인 시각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그러나 특정 이념에 편향된 자들이 기록으로 남아있는 엄연한 사실을 왜곡, 날조하는 것은 그 동기가 의심스럽다고 할 수밖에 없다. 농지개혁, 여성투표권 부여, 한미상호방위조약 체결 등 해방 후 신생 대한민국의 기초를 닦아놓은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 이승만도 인간인 이상공도 있고 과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북한 공산군의 기습 침략에 맞서 대한민국을 지켜낸 것 하나만 해도 과를 충분히 덮을 수 있다고 본다. 만약 그때 북한 공산군의 기습 침략으로 대한민국이 공산화가 되었다면 이승만이 아무리 다른 공이 많아도 소용없는 일일 것이다. 오늘날 북한 백성들의 끔찍한 생활상을 보면 너무나도 잘 알 수 있는 일 아니겠는가? 6.25 사변은 자유민주주의 세력과 공산주의 세력과의 싸움이요, 하나님과 마귀와의 싸움이요, 이승만과 김일성의 싸움이기도 하다. 민족의 예언서 격암유록에서는 용과 뱀의 싸움으로 뱀이 먼저 용에게 일격을 가했으나 신음하던 용이 다시 일어나면 38선이 없어진다고 하였으니 그때가 남북통일의 때가 아닌가 한다. 필자는 오늘 여기서 이승만의 역사적 평가나 공과를 분석하기보다 도의 흐름이라는 색다른 관점에서 민족의 국운과 관련된 예언서인 격암유록에 기록된 이승만의 위치 및 역할을 간략히 언급하고자 한다. 격암유록 궁을론에 이정흑 구신망 녹사두미 정초비조 9월호 74년 천수선요 계룡 태조 등위비상 옥등추야 무기지일 해임금척 천호만세라는 구절이 있는데 풀이하면 이씨조선은 임신년에 시작해서 을사년까지 574년이다. 을사년부터 정도령 시대가 된다. 이씨조선은 47 군왕 즉 28대 왕이라고 하는데 이씨조선은 27대 왕 순종임금 때인 1910년에 일본에게 망하였다. 일제식민 시대를 거쳐 해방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다. 마지막 28대 왕인 셈이다. 이승만이라는 이름 자체도 이씨조선을 맨 마지막에 잇는다는 뜻이 들어있다. 이을승, 늦을만이다. 12년간 집권하다가 1960년 4.19 혁명으로 하야하고 5월에 하와이로 떠난 바 있다. 하와이에서 5년간 투병하던 중 을사년인 1965년 서거하였다. 이승만은 슬하에 자식도 없었다. 이로써 이씨조선의 왕후는 완전히 끝났다. 이제 정도령 시대가 열리는 것이다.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이 정도령에게 도를 전하는 중으로, 다시 말하면 정도령이 수도 중이라서 다음 을사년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이승만은 천지도수에 나온 인물로서 이씨조선을 끝맺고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고 정도령 시대를 예비하는 하늘의 사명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다. 정도령 시대의 시작은 을사년 음력 9월이다. 비조 9월은 9에서 새 조자가 날아가면 9월이 된다. 유임금이 하늘로부터 임금 자리를 물려받은 것과 같이 정도령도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대권을 받아 정도령 시대를 열게 되어 태조로서 보위에 오르게 된다. 정도령 시대는 태조로서의 정도령 한 분밖에는 없다. 개개승승으로 세습되는 것이 아니다. 옥등추야는 음력 9월 정도령이 성령의 빛을 뿌리며 오시는 것을 묘사한 것이다. 영적인 의미이다. 무기지일은 천지대한문에 해당되는 때를 말하며 지상 천국으로 들어가는 시간상의 문이다. 이 문을 세상 사람으로서는 통과하기 극히 어렵다. 마귀가 발동하여 많은 희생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정도령이 들고 나오는 해인금척, 즉 마귀를 죽여버리는 권능이 있는 감로해인으로서 만이 이 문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이다. 그 문을 통과하면 이제 그대로 지상천국에서 살 수 있는 것이다. 인류가 진정 고대하고 반드시 다시 돌아가야 할 그리운 나라이다. 저 바다 너머 그리운 나라, 마귀가 넘실거리는 험한 풍랑을 헤쳐나가기 위해 도사공 정도령이 몰고 가는 그 배를 타야만 하는 것이다. 춘삼월호 시절 꽃피는 봄이 어느새 우리 곁에 왔다. 진사성인출의 유판이 끝나고 정도령 시대가 당도하니 남북통합은 물론이요, 3.1병화의 만국통합이 별안간 찾아올 것이다. 저 바다 너머 그리운 나라로 정도령과 함께 배 타고 건너지 않으시렵니까? 감사합니다.